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세 종류의 미니언즈 가챠 캡슐 뽑기가 있어가지고 싹 다 한번 사와봤습니다. 하나씩 뜯어볼게요. 여기는 미니언즈 쿵푸 피규어 시리즈 스튜어트, 예, 결의에 찬 모습이네요. 이렇게 예, 뒤통수, 머리카락 열두 줄이 있네요. 아, 이 쿵푸 옷을 입고 있는 예, 스튜어트의 모습입니다. 다음, 허이, 어, 두 번째 피규어는 케빈. <laughs> 네, 날라차기 하고 있는 케빈의 모습이네요. 오, 어, 이 조형이 상당히 예, 세밀하게 나왔네요. 음, 파인애플 같은 머리, 이빨이 그냥 어, 건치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어, 귀여운데? 다음 세 번째. 세 번째는, 아, 이거 뭐 뒤통수만 봐도 밥이죠, 이거. 아, <laughs> 아, 이 또 인형, 곰돌이 인형을 이렇게 들고서, 예, 싸우려고 하는 밥의 모습이네요. 어, 귀여운데? 곰돌이 인형에 이, 뭐 메롱하고 있는 거 같지, 왜? 어, 밥의 모습입니다. 아, 이거 귀엽네요. 이것도. 오, 이거 되게 엄청 화가 난 모습이에요. 자, 네 번째, 네 번째 뜯어보겠습니다. 이번엔, 예, 쿵푸 도복을 입고 있는, 이 트레이닝복을 입고 있는 케빈의 모습. <laughs> 아, 이 표정이 되게 막 그 야비한 표정인데, 아, 바나나 같이 생긴 것 같아요. 확실히. 이 표정 어떤가요?
어, 무언가를 저지를 듯한.
뭔가 사고를 칠 것 같이 생긴 얼굴인가요?
네.
아, 이것도 귀엽네요. 자, 이제 마지막 쿵푸 시리즈 다섯 번째 마지막 피규어. 밥이겠죠, 뭐 보나마나. 아, 밥. 밥의 피규어입니다. 어, 오동통합니다.
이거 어디다.
예, 확실히 조형이 되게 세밀하게 나온 것 같아요. 여태 샀던 피규어들에 비해서. 이렇게 쿵푸 옷을 입고 있는 미니언즈들만 세 마리 이렇게 같이, 케빈, 스튜어트, 밥. 예, 세 친구가 모여있는 게 되게 엄청 귀엽게 생겼네요. 영화상에서 예, 미니보스 구하러 갈 때 곰을 들고 <laughs> 이렇게 싸우는 밥의 모습이 확실히 귀엽네요. 어. 이렇게 미니언즈 투 쿵푸 시리즈 다섯 개 소개해봤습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이게 아마 이 다섯 개 시리즈가 킹밥 시리즈였던 것 같아요. 예, 하나씩 이것도 까보겠습니다. 예, 이것도 열쇠고리인데, 어, 뭔가 기대를 하고 있는 이런 눈빛인데, 아, 밥의 오드아이도 이렇게 그대로 표현을 잘 해줬네요. 어, 얘도 그런가? 아, 그러네. 아, 이 밥이, 예, 멜빵을 메고 멜빵을 손에 잡고 두근두근 하는 표정. 어, 귀엽네요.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아, 이 곰돌이 인형. 곰돌이 인형을 안고 있는 이 밥의 모습이네요. 곰돌이 인형이 여기도 어, 메롱하고 있네요. 아, 이 밥도 상당히 귀엽네요. 아, 네. 자, 이제 세 번째, 세 번째 까볼게요. 세 번째는 스튜어트가 기타를 치고 있는 이런 모습이네요. 어, 드링드링. 어, 실력자인 것 같은데? 은근하게 이렇게 바라보는, 예, 그윽한 눈동자를 하면서 기타를 치는 스튜어트의 모습이, 어, 이것도 귀엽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네 번째는 또, 아, 케빈이네요. 아, 아, 케빈이 이렇게 의젓하게 이렇게 서 있는, 허리에 손을 올리고 의젓하게 서 있는 이런 모습이네요. 역시 길쭉길쭉 해가지고
Hein? Banana? Euh, Stuart? Macareno? Banana!
바나나를 연상케 하는 이런 모습인 것 같아요. 믿음직스러운 얼굴이네요. 어. 자, 이제 킹밥 마지막 시리즈, 이게 하이라이트죠. 뜯어보겠습니다. 마지막 킹밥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어, 왕의 위엄, 왕의 망토를 이렇게, 예, 어깨에 두른 킹밥의 모습입니다. 아, 멋있네요. 어, 완벽하게 잘 세워졌네요. 네.
망토가 있으니까 잘 세워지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나한테 뭐라 하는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요. <laughs> 자, 마지막 피규어 이거 네 개 세트 한번 뜯어볼게요. 뜯어보실래요?
네.
아, 뭔지 기억났다. 비행기 탔을 때 이 비행기 승무원.
조종사.
아, 네, 스튜어트 발에 이게 꽂아가지고, 어, 어 이게 발판이 있으니까 좋네. 오, 이것도 퀄리티가 엄청나네.
Euh, Bello, soy Stuart Smith, le capitaine.
퀄리티도 퀄리티지만 큼지막해서 좋네요. 오. 네. 두 번째 뜯어봐 주시죠, 납작씨.
됐다.
어. 머리가 <laughs> 모자 분리되어 있네.
모자.
오.
모자로 가려줍시다.
네.
됐습니다. 아, 맞다. 얘가 가만히 있었고 얘가 빠밤빠밤 했어요.
피아노 치듯이 비행기를 조종했죠.
네.
베테랑 파일럿 같은 이런 모습이네요. 네. 자신 있다고 하는 이런 표정이네요. 네. 이제 세 번째 뜯어주시죠.
노란색이다. 승무원 밥. 아, 가방이야.
뭐죠? 아, 가방이 있네요.
설명서에는 이쪽이네요.
음, 블랙리스가 아닙니다.
이렇게 나왔어요.
네.
뒷모습. 머리카락이 풍성풍성.
아까 그 친구들에 비해 엄청 풍성풍성한 머리카락들이네요.
맞아요. 이거 가발 아니에요.
자, 이제 네 번째 마지막 피규어. 오늘의 마지막 피규어.
오.
아, 땅콩. 비행기 탈 때 땅콩. 피넛? 피넛? 그랬었잖아요.
네.
보통 한 봉지씩 이렇게 줘야 되는데 하나씩 주고.
맞아요.
네. <laughs> 그래가지고 당황했었죠.
여, 이번에도 머리는 풍성풍성. 따단.
크, 귀엽네요. 피넛? 땅콩?
나 땅콩 안 좋아하는데.
아, 땅콩 안 좋아요? <laughs> 미안합니다.
네.
네. 우리 해피밀 때 이 밥. 네. 똑같네. 내가 오늘 이렇게 피니, 아, 피니, <laughs> 피너츠라고 할 뻔했네.
비니.
내가 오늘 이렇게 미니언즈 투 가챠 캡슐 뽑기 피규어들 이렇게 세 종 전체 열네 개 소개해봤습니다.
진짜 많다.
아, 역시 이 미니언즈 친구들이 엄청 귀엽네요. 예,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